서로만 감지만 않으면, 서로만 물고 뜯지 않으면 아주 깨끗한 수정에 쌓여있는 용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무엇을 하셔도 아마 손해 안 보실 거고요. 장사면 장사, 투자면 투자, 금전이면 금전, 연애면 연애. 안녕하세요. 2024년 이제 뭐 거의 한 두 달 반, 뭐 짧게는 한 달이라고 두 달이라고 봐도 되겠죠. 2025년 띠별 총 운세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성남에 거주하고 화성에 거주하는 일월성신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용띠. 용띠는 누구도 보지를 못했죠. 제 옷에도 용을 달고 있는데 용은 말 그대로 12지간에서 상상의 동물이지만 가장 크고 아주 웅장하고 화려한 동물이죠. 그뿐만 아니라 웅장하고 화려하고 멋있는 동물이긴 하지만 화려한 끝에는 고난도 많고 시련도 많았다라고 말씀드리시고 싶고요. 올 이제 2024년은 61 한갑성주, 아주 성주운이 세차게 두르셔서 대박이 나신 분들은 대박이 나셨을 거고요. 운맞이를 하신 분들은 운맞이를 하셨으면 대박의 조짐을 받으셨을 거고요. 그냥 넘어가셨다면 무예머덕하게 넘어가셨었는데 갑진년 해운년에 성주운 두르신 분들 건강 때문에 좀 많이 좀 고생하셨을 거고요. 작년 해운년에 용띠 분들이 좀 건강이 좀 안 좋으셨는데 내년의 기운은 서로만 감지만 않으면, 서로만 물고 뜯지 않으면 옥구슬에 쌓여있는 아주 깨끗한 수정에 쌓여있는 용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용도 상상의 동물이지만 길어서 감아서 올라가는 거고요. 뱀 또한도 감아서 올라가는 동물입니다. 감지만 않으시고 풀어제친다면 아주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으리라 저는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놓고 본다면 감는다는 것은 서로 엉켜 있으면 안 좋다는 얘기죠. 소나무에 칡덩굴이 감골로 하면 소나무가 죽죠. 감았던 걸 푸는 해운년이 되라. 풀어서 헤치고 다녀라. 뭔가 얻을 것이 있으라 소망하는 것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년 해운년에는 아마 무엇을 하셔도 아마 손해 안 보실 거고요. 장사면 장사, 투자면 투자, 금전이면 금전, 연애면 연애, 아주 잘 이루어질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희가 이 영상을 찍다 보니까 용띠분들이 내년에 넘어지는 거, 낙성사고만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면 행복한 한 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말씀을 드리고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